안녕하세요. 다시봄의 우지훈이에요. 오늘 다시봄은 전주 객사에 위치한 씨네Q 영화관에 다녀왔어요. 씨네Q는 시내버스를 이용하여 외환은행, 충경로 객사, 북문, CTS 전북방송, 전북은행 경원지점 등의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 도보로 평균 약 15분 정도 걸어서 도착할 수 있어요. 자차를 이용할 경우 씨네Q 지하 1층에 주차를 하고 영화를 보면 3시간 동안 무료로 주차할 수 있었어요. 영화관 매표소 앞에는 영화 시작 전까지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와 테이블이 충분히 비치되어 있었어요. 영화관에 들어가는 입구에 별도로 점자 안내도가 설치되어 있었으며 매표소의 키오스크는 휠체어에 앉은 사람이나 어린 아이의 경우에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적절한 높이로 설치되어 있었어요. 또 장애인 카드 지참 시 동반 1인까지 최소 5,000원에서 최대 7,000원으로 할인받아 영화를 관람할 수 있어요. 장애인 화장실이 매표소가 있는 2층에만 존재하여 아쉬웠지만 장애인 화장실 등받이가 쿠션 형태로 되어 있고 세면대는 손인식으로 물이 나오는 구조인 점과 난간이 잘 설치되어 있던 점, 거울의 경사가 평면이 아닌 휠체어에 앉은 상태로도 보기 편하게 입체로 설치되어 있던 점이 좋았어요. 하지만 모든 영화 상영관 내부의 장애인 좌석의 경우 스크린 바로 앞에 존재하여 관람하기에 불편해 보였어요. 장애인들의 편리한 관람을 위해 앞쪽으로 좌석을 배치했다고 들었지만 다시 봄은 차라리 영화관 좌석들의 간격을 넓히고 계단 대신 경사로를 설치하여 장애인들도 스스로 원하는 좌석을 선택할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영화관의 엘리베이터 시설이 주차장부터 연결되어 있었고 점자로 표시되어 있어 좋았지만 넓은 주차장에서 장애인 주차장은 지하 1층에만 딱 두 곳이 존재하여 장애인 주차구역은 적은 편이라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은 다시봄 팀과 함께 새로운 시각으로 대표적인 여가생활 공간인 씨네Q 영화관을 바라봤습니다. 다음 장소도 기대해주세요.